지금부터 떡호박 로푸드 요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떡호박을 반을 딱 잘랐습니다. 반을 잘랐는데 이 떡호박이 지금 아직 익지를 않아서 애호박, 떡호박인데 아직 어린 것이라 잘 잘라지네요. 이게 떡호박이 다 열매를 익으면 딱딱해서 자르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 로푸드 요리는 이렇게 조금 애호박으로 조금 늙지 않은 걸로 하면은 잘 잘라지고요. 좋아요. 이 떡호박이 아직 다 여물지 않았기 때문에 애호박이기 때문에 아주 잘 연해요. 잘 잘라지고요. 이렇게 채칼로다가 이렇게 채 썰어서 하면은 쉽습니다. 씨도 아주 연하기 때문에 씨까지 다 해도 됩니다. 이렇게 씨까지 다 채 썰어서 씨가요 달짝지근해요. 아직 여물지 않기 때문에 모양새는 없지만 그래도 영양면에서 씨까지 하면 더 좋습니다. 채칼이니까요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거 잘못하다가는 손가락 벨 수도 있어요. 이렇게 채를 썰어요. 채를 썰었죠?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당근을 또 채 썰어요. 여기다가요 이렇게 채 썰었잖아요. 당근하고 호박, 떡호박을 채 썰고 그 다음에 양파를 넣어요. 양파 썰은 거, 채 썰은 거 넣고요. 그 다음에 생강이 조금 도와놓은 거 생강 조금 있어요. 생강 넣고요. 당근하고 호박 채 썰은 거에다가 생강하고 마늘 찧어 놓은 거 이렇게 넣습니다. 넣고 또 양파 아까 넣었죠? 양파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한농 올솔 구주겸이 있어요. 요거를 살살살 뿌려요. 이렇게 적당히 간 좀 싱겁게 저는 좀 먹습니다. 그래서 요걸 뿌리고요. 그 다음 올리브 기름 있어요. 올리브 기름, 생 올리브 기름인데요. 올리브 기름을 살짝만 이렇게 넣어요. 조금만. 그러고서 이제 요거를 이렇게 섞으면은 이게 요리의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먹으면, 호박을 생으로 이렇게 해서 먹으면 호박 냄새도 많이 안 나고요. 이렇게 먹으면은 살이 찐다고 합니다. 살 빼빼 마르신 분들은 살이 찌고, 또 뚱뚱하신 분들은 살이 빠지고, 이게 로푸드 요리의 장점이에요. 이게 생으로 먹으면 생효소가 많이 나와가지고 소화도 잘 되고 몸에 흡수도 잘 되고, 아무튼 이렇게 먹으면 좋습니다. 이게요, 생호박 먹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로푸드 요리에서. 그런데 이렇게 먹으면요 괜찮아요. 생거 같지도 않고요. 진짜 먹을만 해요. 이렇게 먹으면 떡호박이라 더 맛있어요. 그냥 애호박은 호박 냄새가 조금 나는데 이 떡호박은 그렇게 호박 냄새가 많이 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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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호박 아까 아침에 따다 놨어요. 제가 농사진 떡호박이에요. 그리고 양파도 제가 농사진 양파고요. 그리고 마늘도 제가 농사진 마늘이에요. 그리고 당근은 누가 주셨어요. 얻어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로푸드 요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릇에다가 담아놓고 조금씩 먹을 때마다 꺼내 먹으면 돼요. 4분의 1쪽 했는데 그래도 많이 나왔죠? 다 하면은요, 이렇게 놓고서 반찬 이렇게 한 접시씩 먹으면 좋아요. 이렇게 4분의 1쪽 한 건데 이만큼이네요. 다 해놓고 조금씩 조금씩 꺼내 먹으면 좋겠습니다. 떡호박 로푸드 요리 간단하죠? 떡호박이 다 익기 전에 애호박일 때 따가지고 이렇게 연할 때 채 썰어서 당근하고 같이 채 썰어서 거기다가 양파 그리고 마늘 생강 그리고 소금, 올리브유 이렇게 조금 넣고서 버무려서 먹으면 아주 간단한 로푸드 요리가 되어서 호박 요리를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